확실히 훨씬 선호를 많이 하시죠. 다만 가격이 조금 <laughs> 사악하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모델분과 함께 자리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고민은 어, 그렇죠.
피부 건조,
피부 건조함, 그리고
건조, 그다음에 피부가 너무 얇아서 탄력도 떨어지고.
피부 탄력이 떨어지시는 거 맞아요.
네.
이 부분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정말 많아요. 계절이 확 바뀌고 온도가 확 바뀌면 피부가 그걸 적응하느라고 좀 뒤늦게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속당김 말씀 많이 하시죠. 건조한 게 느껴지는 대표적인 증상이 속당김이죠. 안에서 이렇게 당기고 화장할 때 화장 뜨고 이런 것들.
아무리 화장을 열심히 해도 건조함은 숨길 수가 없고.
<laughs> 그치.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우리가 홈 케어로는 좀 한계가 좀 있을 때 바로 요거를 하면 돼요.
음.
바로 스킨 부스터죠. 스킨 부스터 중에서 이제 리쥬란힐러 제가 전에도 좀 몇 번 보여드렸었는데 사실 리쥬란힐러는 너무 아파서 꺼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 이후에 나온 이 리쥬란 에이치비, 무통 리쥬란이라고 하는데 사실 무통이라고 하긴 조금 힘들고 리쥬란이 워낙에 아픈 걸로 유명한 애다 보니까 그거에 비해서 참을만 하고 아프지 않다 이렇게 보시는 게 사실은 정확하고요.
음.
받으시는 분들이 어? 괜찮은데요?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리도카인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애초에. 처음 났을 때는 좀 막 똑같이 아플지 몰라도 그 주변이 좀 마취가 되는 거죠. 맞으면 맞을수록 좀 덜 아픈데요? 라고 하시는 거죠. 리도카인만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히알루론산 성분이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습에도 조금 더 좋고요. 마취 효과도 좀 있다 보니까 확실히 훨씬 선호를 많이 하시죠. 다만 가격이 조금 <laughs> 사악하다. 네. 시술 자체는 똑같이 들어가는데 씨씨가 줄어요. 그러니까 원래 리쥬란은 이 씨씨에 한 일 회, 일 회에 이 씨씨로 나오는데 얘는 한 박스가 일 씨씨예요. 그러니까 딱 반으로 줄었잖아요, 양이. 그 이외에 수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애다 보니까. 그래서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는 제가 어떻게 시술을 해드리냐면 입 주변이 너무 건조하고 여기가 가-, 잔주름이 너무 많아요. 나는 눈 주변이 잔주름이 자글자글해요. 이거 진짜 도저히 못 견디겠어요. 또 이마가 좁쌀이 너무 많이 나요. 나는 이마가 너무 싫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에이치비를 그 부위에 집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민하시는 부분이 입 주변, 입 주변이랑 눈가 쪽으로 해서 그런 고기에 집중해서 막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저는 아무래도 입 주변하고, 네, 눈가 주변. 네, 네.
<laughs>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눈밑 먼저 진행할게요. 그냥 편하게 계시면 되고요. 움직이지만 말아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오, 확실히 에이치비는 저를 덜 아파하시네.
따끔따끔? 그 정도?
음.
이거 점 빼는 것보다도 안 아픈데.
아, 그 정도예요?
네.
스킨보톡스는 이제 방금 하셨던 리쥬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방식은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스킨보톡스가 원래는 이제 얼굴 전체에 지금 리쥬란처럼 이렇게 까는 게 기본이거든요. 근데 저는 스킨보톡스를 리쥬란 같이 하는 경우에만 한해서 딱 주름이 있는 부위 있죠. 그런 데만 집중을 해서 놓는 거죠. 그렇게 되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자, 이제 디자인 한번 해볼게요. 스킨 마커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름이 있는 부위만 체크해서 할 거예요. 눈썹 한번 쭉 올려보실까요? 네, 여기 이마에 어, 주름 있는 부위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이렇게 하고요. 눈 한번 찡그려 볼게요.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리쥬란 들어갔던 자리 살짝 피해서 이렇게 조금 놔주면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팔자 쪽도 좀 놓고요. 턱선 이렇게 놓으면은 턱선 갸름해지거든요. 앙 다물어 보시겠어요? 그러면 여기 자갈턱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갈턱 이렇게 스킨보톡스로 해주면 아주 살짝 매끈해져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됐어요. 괜찮으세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원래 넣는 양보다는 조금 적게 해서 리쥬란이랑 같이 진행을 하면은 전체적으로 매끈해지는 효과도 있고 보습도 되잖아요. 보습도 되고 재생까지 되죠. 피부에 내가 고민이 됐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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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탄력, 재생, 그리고 보습. 요거 한꺼번에 잡을 수 있다고 하면은 싫어하시는 분이 과연 있을까요? 게다가 지금 참을 만할 정도로 통증이 괜찮았다라고 한다면 더욱더 고려해 볼 만한 시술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여기서 진정관리 바로 진행해 드릴 거고요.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서 인사할게요. 안녕.